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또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후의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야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곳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이십삼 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가져다가 그것의 뚜껑에 구멍을 뚫어 여호와의 전문 어귀 오른쪽 곧 제단 옆에 두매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는 모든 은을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더라. 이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산하여 봉하고 그 달아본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자의 손에 넘기면 그들은 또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 주고 또 여호와의 성전 파손한 데를 수리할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게 하며 그 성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그 은으로 그 성전의 은대접이나 불집게나 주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그릇이나 은그릇도 만들지 아니하고 그 은을 일하는 자에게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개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음이라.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게 돌렸더라. 그때에 아람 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곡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의 밀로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으시면서 묵상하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지난주에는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이제 무대를 남쪽으로 옮겨서 남유다의 왕들에 대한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 여호와는 강하시다, 여호와는 도와주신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요아스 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 이 요아스 왕은 예후 칠 년의 왕이 되어 어, 무려 사십 년간 통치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후가, 북이스라엘의 예후가 왕이 된 지 칠 년째 되는 그때에 남유다의 왕이 되었다. 그리고 무려 사십 년 동안 이렇게 통치를 하는데, 오늘 말씀은 조금 특이하게 시작하죠. 이 절에 보시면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되. 아, 그러니까 제사장 여호야다가 요아스 왕 옆에서 조언하고 충고하고, 어, 심지어는 이렇게 가르치는 그동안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다. 바꾸어 말하면 뭐예요? 어, 여호야다가 죽고 난 이후에는 변했다는 얘기죠. 제사장 여호야다는 요아스가 왕이 된 지 이십삼 년째 되던 해에, 어, 사망합니다. 그가 죽고 난 이후에 어, 급격하게 이 남유다가 변하는데요. 역대하 이십사 장에 보면, 아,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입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어, 여기 보십시오. 여호야다가 죽자마자 유다 방백들이 급하게 찾아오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동안은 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왕이시여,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어, 이건 우상숭배니까 이 길로 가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계속 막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죽자마자 유다의 방백들이 와서, 어, 왕에게 얘기했는데, 왕이 이십삼 년 동안 들었으면, 어, 이제는 좀 내부에 힘이 생길 만도 한데요. 역대하 이십, 아, 이십사 장 십팔 절 바로 이어지는 구절을 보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여호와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여호야다 죽고 난 이후에 금방 우상 숭배했다는 얘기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유다의 방백들이 요아스의 마음을 그냥 뺏어버린 거죠. 여러분, 요아스 왕은 왜 이렇게 쉽게 흔들렸을까요? 학자들은 <clears throat> 이 두 가지 정도의 이유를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그에게 큰 상처가 있었기 때문이다. 모든 친족들이 살해당했어요. 친할아버지인 여호람 왕은 그의 친여섯 동생들을 다 살해했죠. 어, 그러니까 야, 형, 누나, 동생 뭐 하던 이 모든 동, 모든 그 이 형제들을 한꺼번에 살해한 분이 자기 친할아버지. 그리고 친할머니 아달랴는 모든 친손자들을 비롯한 친족들을 다 살해합니다. 무슨 이런 가정이 있나요? 그리고 친아버지인 아하시야와 그의 형제들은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죠? 북이스라엘의 왕 예후에 의해서 다 살해당하잖아요. 형제, 그리고 손자, 어, 그리고 또 친아버지의 형제들, 어, 이, 이, <clears throat> 이 요아스 왕이 살아있는 동안에 이 가족들이 다 살해당하는, 어, 이 아픔을 제사장 여호야다가 있을 동안에는 그나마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다가 죽자마자 달콤한 말 해주는 사람들에게 그만 마음을 뺏겨버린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이 두 번째 이유가 어쩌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인데요. 너무 여호야다 제사장의 그 영적인 스승에게 너무 의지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말씀을 먹여주는 영적인 리더가 중요하죠. 하지만 스스로 말씀을 읽지 않으면, 스스로 하나님 앞에 개인적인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갖지 않으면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 인격적으로 깊은 교제를 나누지 못한 요아스가 결국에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게 되는 것이 오늘 말씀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십 절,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 길가에 밀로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더라. 부하들이 죽인 거예요. 부하들이 요아스를 쳐서 죽여버렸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남겨두었던, 그러니까 요아스가 급히 우상 숭배하는 쪽으로 확 돌아가 버렸던 그때에 이 남겨버렸던 모든 악의 흔적과 은혜를 배신한 그 범죄 때문이었죠. 남겨두었던 악은 산당 제사였고, 은혜를 배신한 죄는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 선지자를 이 요아스 왕이 살해합니다.
오늘 말씀 삼 절이 바로 그 부분인데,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당시 남유다에 두 가지 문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첫째, 제사장들의 태만이죠. 요아스가 어, 이 여호야다 제사장의 권고를 받아서 성전 수리를 지시했는데 이십삼 년이 지나도록 성전이 수리되지 않은 채로 있는 거예요. 이것은 백성들의 불순종과도 연결되어 있었는데 이것이 둘, 두 번째 문제죠. 예루살렘 성전까지 와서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으니까요. 자기 동네에 있는 그 산당에서 예배 드리면서 그냥 편하다 편하다 하고 있었던 거죠. 당연히 예루살렘 성전은 소홀해지고 그 틈을 타서 제사장들은 백성들의 헌금과 어, 이런 여러 가지 돈들을 성전 수리를 위해 쓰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써버리고 있었던 거죠. 뿌리 뽑지 않았던 악이 슬금슬금 자라나서 나라 전체를 오염시키고 있는 모양입니다. 이것이 요아스 왕이 스스로 하나님과 개인적인 교제를 가지지 않고 어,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가르침대로 그냥 이렇게 쉽게 쉽게 흘러가다가 어, 이렇게 돼버린 어떤 결과지 않습니까? 요아스 왕을 살펴보면서 겹쳐지는 그림이 하나 있더라고요. 중고등학교까지 교회를 잘 다니다가 청년이 되면 교회를 떠나버리는 모습, 혹은 청년부까지는 어찌어찌 잘 믿는 것 같은데 결혼하고 삶이 힘겨워지면 미련 없이 주님을 놔버리는 모습. 물론 그들만의 잘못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부모의 보호와 인도 혹은 간섭이 있을 때는 그나마 신앙을 그래도 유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울타리를 벗어나서 내 믿음의 진짜 실력으로 부딪혀야 할 때는 초라하게 무너져버리는 안타까운 모습이죠. 요아스 왕이 그렇게 안타깝습니다. 그의 상처 많은 과거도 불쌍하고 믿고 의지했던 여호야다 제사장이 떠난 후에 그 황망했던 마음도 이해가 되는데, 하지만 여러분 어때요? 인생에 그런 때가 반드시 오지 않습니까? 아플 때, 헤어질 때, 잃어버릴 때, 넘어질 때, 그런 때가 반드시 오지 않습니까? 그때가 되어서 나오는 믿음의 진짜 실력을 우리가 평소에 쌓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평소엔 이 실력을 어, 잘 모를 수 있습니다. 눈치채지 못할 수 있어요. 누가 진짜 믿음의 실력이 있는지 잘 몰라요. 어, 다 똑같이 주일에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그러나 인생의 위기가 올 때 나도 알고 다른 사람들도 금방 알게 되죠. 아, 저분이 정말 진짜 믿음의 실력이 있었구나.
오늘 우리 모두 그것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한번 좀 살펴볼까요? 나는 설교를 듣는 것 말고 스스로 말씀을 읽고 소화시키고 있는가? 나는 주일이나 어떤 이게 공동체 예배 말고 함께 드리는 예배 말고 어, 개인적으로 다른 시간, 다른 장소에서 하나님께 어, 개인적으로 찬양하고 예배 드리고 있는가? 그것이 나의 기쁨이 되게 있, 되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육체를 위해 먹여주고 어, 재워주고 쉬게 하고 내 몸이 내 몸에, 내 몸을 위해서는 그렇게 하는 거 말고 영혼을 위해 좋은 음식, 영혼의 양식 먹여주고 주님 안에서 오래 머물면서 잘 쉬고 있는가. 평소에 근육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요, 어, 나이가 들어버리면, 위기가 들어버리면 그냥 길 가다가 넘어지는 겁니다. 버틸 수가 없습니다. 영혼의 근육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는 이 요아스 왕이 걸어갔던 발걸음을 좀 보면서 하나님, 어, 좋은 교회, 좋은 목사님, 그 설교 듣고 좋은 공동체 모두 다 복이지만 정말 제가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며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그렇게 하겠다고 주님 도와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아스 왕이 안타깝습니다. 그의 상처 많은 과거도, 그리고 믿고 의지했던 여호야다 제사장이 떠난 그 후에 황망했던 마음도 참 안타깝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 인생에 이런 일들이 반드시 있을 것이고 헤어질 때, 아플 때, 넘어질 때 우리 믿음의 진짜 실력들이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가 그 실력들을 쌓아갈 수 있도록 말씀 듣고 말씀 읽고 하나님 정말 믿음의 도전들을 해가며 점점 내 영혼의 근육들이 힘이 쌓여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도피하거나 영혼 어떤 안전지대 안에만 머물러서 하나님 정말 온실 안의 화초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거룩한 도전들을 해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저 단단하게 정말 주님 닮아가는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